여러분, 제가 오늘 드디어 엠티를 갑니다.
우와.
오.
선반 위에 올려놓은 물건은 떨어질 염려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우리 열차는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, 경로 무인 회권 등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며
음, 스케치북, 스케치북. 혹시 모르니까.
조당 두 개씩?
되게 귀엽지? 으악. 미친. 아. 오른쪽. 어? 발견, 발견, 발견.
백 개, 백 개를 샀거든. 백 개? 진라면이 가격은 예산은 다 완전 아래야.
챙겨두세요.
길 잃었다.
길을 잃었다. 대박, 개맛있다. 나 저거 닭이 진짜 맛있는데? 없어, 어.
마지막.
어, 아, 얼음 샀지.
얼음 안, 얼음. 나, 나 피카츄.
역시 애기다.
애기다.
피카츄.
아니, 가위바위보로 하자. 이거 전원분한테 민폐야.
개웃기다.
오케이.
안 내면 지인가 가위바위보.
나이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나와, 나와, 나와.
아이고, 우리 때문에 너무 밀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?
아닌가? 근데 이번 주가 진짜 딱 엠티.
맞아. 완전 딱 좋아.
와, 대박.
걸어가는 거야. 대성역에서 내려가지고.
어?
다니까.
와,
어머, 그러게?
아, 우리
근본이지.
우와.
와, 사람 엄청
짱 설레.
지금 없으니까 입구에 내려주는 게 낫겠다, 그쵸?
어, 여기 대학로야,
우와.
아, 오빠 고마워.
이제 버스 내려놓고 가네.
대학로야.
고마워. 오빠 또 연락할게.
오.
여기, 여기 세워줄게, 여기.
우리 와, 나 여기 간 적 있어.
여기 세워줄게.
이거
잘 들어요. 올려줘.
파이팅!
아, 대기 타고 있던 거예요?
Hi hi, 괜찮아.
오, 담배를, 담배를 물고.
다 피고 와, 다 피고 와. 아니, 아니.
안녕하세요. 음. 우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와. 민성아다, 안녕. 우와. 짱 많아.
우리 스케치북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해야 돼요. 응? 어, 영화 뭐 찍는 거지? 그거, 그거. 칠 번 방 선물.
어, 나 그, 나 그거 생각했어.
어, 좋다.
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. 일단은 일 조에서부터 십 조까지 이렇게 뭐 휴대폰 그 그거
우와. 어, 방충망이 없어.
어, 바로 뭐야?
우와. 지금 지금 유튜버 난리 났죠? 어머머머머.
그러면 지금부터 피티피아이 엠티 레크리에이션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
정답을 공유하다 걸리면 그 팀은 빵점이 됩니다.
진짜요?
마이너스 백 점.
마이너스 백 점이요? 거짓말. 문제 내겠습니다. 피티피아이 동아리방에는 선풍기가 네 대가 있다. <laughs> X입니다. 정답은 시작!
와!
아, 무반주로. 좋은 이 사랑에서 사랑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이 아직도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. 네 소식 들린 날은 너 금방 찾으면 꼴찌는 구조입니다.
현지는 이러고 삽니다. 맞아, 못 들었어, 맞아, 못 들었어.
한 번 더. 방금 한 번, 한 번 더.
저 진짜로 보면서 공부했어요. 아시죠? 구경 구경. 오, 잘 굽는다.
오.
와우. 뒤집어야죠.
야, 새내기가 고기를 굽네.
가만히 있는 척.
우와. 우와. 아, 미치겠다, 진짜로.
아, 만년필로 들고 왔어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여기 진짜 엠티 맛이네.
사망사고?
원래 이런 곳에서 릴스 찍어야 되는 거야.
김자를 또 찍고 싶구나. 유튜버 또 이런 거 기록으로 남겨야지.
남겨야지, 남겨야지. <laughs>
너 보이냐? 아, 여기다, 여기.
어, 이 지역이다, 이거. 우와. 어머나.
와. 아, 지금 다 같이 원장? 혹시 몇 명이세요? 아. 저희 저희 백오십 명인데. 합석하실래요?
아야. 갔으면 해야지.
야, 야, 소주 다 묻는다. 나.
원정빈 nice body 원정빈 차트를 잡고 섹시 twerking.
아, 근데 이거 진짜 올라가요? 저 이일학번 문학 저의 짝을 찾습니다. 야, 지워주겠지, 지워주겠지. 이게 다 이성훈 바보 인정?
근데 약간 배고프지
이게 다 이성훈이 바보여서 그렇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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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
에이. <laughs> 번떡 일어나. 일어나세요. 어. 코를 드렁드렁.
너무 피곤해.
근데 남는 게 나아.
원정빈 씨.
어, 깜짝이야. 어, 어.
다른 언니 오빠들은 밥 먹고 간다는데 저도 그냥 밥 먹으면 체할 것 같아서 먼저 가려고요. 아, 근데 날씨 너무 좋다.